오늘도 변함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기도에 힘쓰며 하나님을 찬송하기 원하여 겨자씨교회에 방문해 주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고 나눌 말씀의 제목은 교회가 거룩한 이유입니다. 이제 우리 다 함께 고린도전서 3장 16절 말씀을 찾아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3장 16절 말씀은 신약성경 266페이지에 나와 있습니다. 다 찾으신 줄로 믿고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사도신경으로 거룩한 공회, 즉 교회를 믿사오며 라고 고백합니다. 멋진 말입니다. 우리가 다니는 교회가 거룩하다니 너무나도 감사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이에 대해 정직하게 생각해 봅시다. 우리가 다니는 교회가 정말로 거룩합니까? 우리 교회는 정말로 깨끗합니까? 끝으로 우리 교회는 죄가 없습니까? 저와 여러분이 다니는 교회의 모습을 조금만 살펴보아도 우리 교회는 거룩하지 않다는 것을 당장 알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교회에는 시기와 질투, 거짓과 교만, 미움과 아픔과 상처가 너무나도 많고 서로 싸우는 일들도 종종 있습니다. 우리 자신을 살펴보아도 그렇습니다. 교회에 열심히 다니고 예배에 꼬박꼬박 참석하고 헌금을 빠뜨리지 않지만 저와 여러분의 마음과 행동을 보면 온갖 더러운 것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런데도 여러분, 우리 교회를 거룩한 교회라고 고백할 수 있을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교회가 거룩한 이유는 우리 때문이 아닙니다. 교회가 거룩한 이유는 교회를 세우신 예수 그리스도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창조하시고 만드시고 세우신 것은 모두 거룩합니다. 그래서 교회도 거룩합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는 교회를 세우시고 사탄의 권력으로부터 구원한 성도들을 불러 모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사탄으로부터 불러 모인 백성들의 모임이 바로 교회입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거룩합니다. 왜냐하면 교회가 거룩한 것은 오직 교회가 하나님의 집이며 예수님의 소유이고 성령님이 거하시는 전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교회에는 거룩하지 않은 죄인들이 들어올 수 있을까요? 네, 교회에는 거룩하지 않은 죄인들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거룩하지 않은 죄인들이 들어와서 거룩하게 되는 곳이 바로 교회입니다. 저와 여러분도 죄인이었지만 예수님을 믿고 거룩하게 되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교회는 그리스도께서 거룩하게 하신 죄인들이 거하는 곳입니다. 그렇다면 교회는 어떻게 죄인을 거룩하게 하고 거룩하게 살게 할까요? 네, 그것은 오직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베풀어지는 거룩한 말씀의 선포와 바른 성례의 집행을 통해서 거룩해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과 복음은 교회의 보물입니다. 말씀을 전하는 설교자의 목소리는 생명샘물과 같습니다. 왜냐하면 설교를 통해서 교회의 거룩한 물이 솟아오르기 때문입니다. 오늘 하루도 저와 여러분을 거룩하게 하시고 의롭게 하여 하나님 나라 백성 되게 하시려고 교회를 세워주신 예수님만 사랑하고 예수님만 자랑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